지난 삼십일 일 동해문화예술관 이 층에서 제삼 회 다카포 정기연주회가 개최됐습니다. 본행사에 앞서 학교 발전기금 마련에 힘써준 동문들에게 감사의 뜻을 담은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 이번 행사는 본교와 오케스트라 동아리 다카포가 함께하는 공동음악회로 세 번째 정기공연으로 열렸습니다. 연주회는 사랑의 감성을 켜다라는 주제로 쌀쌀함이 더해지는 가을 저녁, 따뜻함을 전하는 음악으로 구성됐습니다. 사회자 김수민 학생의 개회사로 시작된 행사는 우아한 선율이 매력적인 박지서곡으로 첫 음율을 전했습니다. 이어서 원작 소설 카르멘을 토대로 한 오페라 카르멘 모음곡이 연주된 후 일 부 순서가 마무리됐습니다. 잠시 휴식을 가진 뒤 이 부에서는 운명 교향곡으로 잘 알려진 베토벤 교향곡이 관객들에게 아름다운 선율을 전했습니다. 연주에서 처음부터 다시라는 의미를 담은 다카포는 음악에 대한 초심을 담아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는 동아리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월에 시작된 다카포 연주회는 이번 공연에 이어 지속적인 정기 연주회로 이어집니다. 시월의 마지막 날 거리의 붉은색 단풍들이 완연한 가을이 다가왔음을 알렸습니다. 쌀쌀함이 더해진 가을 저녁, 아름다운 음악의 선율이 학생들의 마음에 따뜻함을 전해줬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KWBC 정길웅입니다.